자, 뭐라 그랬어? 해안사구 형성 과정, 암석 이만한 거 있잖아. 그게 모래로 깎이는 거야. 손으로 되지도 않는 거 그거 자연이 다 한다고. 뭐 어떻게? 풍화랑 침식, 풍화 침식으로 만년 걸려서. 그 사구가 뭐야? 모래 언덕. 또 얘들아, 너네 성훈아, 왜 핸드폰을 켜놨어? 선생님이 핸드폰 수업 시간에 켜놓지 말라 그랬잖아. 너는 선배 핸드폰 때문에 인생 다 망했다고. 어? 얘들아, 선생님 그 기출문제 갖고 와야지. 기출문제 갖고 와. 아니 왜 이거 아직까지 지우고 있어? 선생님 핸드폰 수업 시간에 꺼놓으라 했지. 지나간 선생님 다 들으면 어떡하려고. 물 줘야지. 물 줘야지. 불 꺼야지. 연주야, 불 꺼야지. 아니 선생님 말이 무서워? 얘들아, 오늘 지금 이제 시작한다 이제. 5, 4, 3. 야 얘들아, 와이파이 껐어? 와이파이 꺼. 와이파이 꺼. 와이파이 끊길 수도 있다. 이거 6, 5, 4. 자리 앉고 조용히 해. 시작한다. 파이팅!
오늘 유난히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고요.
시작한다 이제.
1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자. 우승!
1번 문제 만만치 않아요. 1번 문제 주시죠. 러디어드 키플링의 소설 정글북은 총 몇 편의 단편 동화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러디어드 키플링의 소설 정글북은 총 몇 편의 단편 동화로 구성되어 있을까? 나 이거 알아. 이거 3편, 3번, 3편, 3편.
1편, 3편, 7편. 자, 여러분 정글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동화 몇 편의 단편 동화로 구성이 되어 있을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나 했어? 다? 3편, 3번, 7편. 그러니까 다 했지? 이거 처음 문제는 공짜로 주는 문제인데 이거를 뭐 못 맞출 리는 없지.
자, 첫 번째 문제답지 않게 은근히 또 어려운 있죠.
선생님이 3편이라고 다 말해줬는데.
한 편, 세 편, 일곱 편 중에 정답!
정답?
7편이 정답입니다.
오케이! 3편, 3번, 7편.
72%가 맞춰주셨고요. 첫 번째 문제는 원래 항상 90% 이상의 정답률을 보여주는데 오늘 72%의 정답입니다.
3번이라 했잖아 선생님이. 3번이라고 했는데 무슨 3편이라고 해.
자, 오늘 또 7일이기 때문에 패럴림픽 1960년 로마에서 열린 77회 하계 올림픽부터 시작해요.
나가 그러면. 오케이, 이런 거 다 맞춰야지. 나온다 무조건. 4번, 4번이 우리 4번이 오답률이 제일 높아.
자, 그러면 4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4번 문제 갑니다.
나온다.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가 실제 부업을 했던 일, 여관 운영 공유 몰라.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가 실제 부업으로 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나 이거 몰라. 아는 사람 이거 답 아는 사람.
여관 운영, 공동묘지 관리, 화장품
나 3번이야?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왜? 안 바뀌어.
노스트라다무스 여러분 많이들 알고 계시죠? 예언자. 자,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실제로 부업으로 했던 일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 3번 맞아? 원래 이거 답이 안 바뀌어? 아, 왜 답이 안 바뀌어?
이 사실도 저는 처음 알았어요. 여러분도 지금 당황하셨죠? 여관 운영, 공동묘지 관리, 화장품 제조 중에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약 올리게 얘기하냐? 이 사람은?
정답!
아, 3번이 맞출 수 있었는데.
화장품 제조가 정답입니다.
아, 진짜.
아, 뭐야? 이러고 <laughs> 난리가 났네요.
너네 3번 한 사람 다 손 들어봐.
자, 화장품 제조 6,233명만 맞춰주셨어요.
틀렸어?
와, 지금 벌써 4번 문제에서 6,000명 조금 넘는 분들만 맞춰주셨습니다.
2번 했어? 아씨. 하트 없지, 니네. 나 하트 있는데. <laughs> 나 하트로 살았는데 나는.
5번 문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이번에 꼭 맞춰야 돼.
5번 문제 보여주세요.
잘할 수 있어. 다음 중 한자 중 획수가 가장 적은 거는 안 보여.
다음 한자 중 획수가 가장 적은 것은 무엇일까요?
안 보여. 안 보여.
1번 진, 2번 암, 3번 남.
아!
자, 여러분 빨리 한번 보세요. 획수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획수가 가장 많은 것이 아니라 적은 것 선택해 주셨어야 해요.
아! 아, 눈 터진 것 같아.
자, 이 한자들이 각각 무슨 뜻인지 음과 뭐 뜻을 몰라도 획수만 보시면 이번 문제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눈 나와서. 아!
정답 확인해 볼게요.
아!
정답은 첫 번째 진입니다.
이게 안 보이는데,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보이는데 어떡해.
아, 이게
아.
자, 58%만 정답을 맞춰주셨기 때문에 와,
너네는 내가 선생님이 눈이 다쳤는데도 하고 문제를 풀고, 그게 수능 문제면 또 이해를 해.
777
근데 수능 문제도 아니고 맨날 맨날 하는 잼라이브인데 내 눈은 하나인데 두 개인데 문제는 내일 또 나오는 건데 그걸 이기고 내 눈을 짓밟고 눈 터뜨리고.
애니메이션 101마리의 달마시안개의 주인공 콩과 총 몇 마리일까요?
애니메이션 101마리 달마시안 게 나 이거 2번이고 난 이거 안 보고도 찍었고, 왜냐면은 주인공 두 마리가 낳은 자식들이 99마리지.
15마리, 49마리, 101마리.
99 더하기 2면 뭐야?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1마리지?
6번 문제 정답 15마리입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 눈도. 문제 다 맞췄어?
있습니다. 거의 끝에 도달하고 있는데요.
다, 얘 몇 문제 남았어?
자, 과연 마지막 문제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명 남았어? 하트 없어? 아이씨.
Final round!
집중. 가수 조용필과 같은 연도에 태어난 할리우드 스타는 일단 2번 빼고 아무거나 골라봐. 나는 나 같은 경우는 나는 1번 할 건데
네, 여러분, 자, 지금 그래도 정답 맞춰주신 분들 있으신데요.
했어? 2번만 빼고.
스티비 원더 선택해 주신 분들 39%입니다.
2번은 정답이 아니야, 아예. 스티비 원더가 58년 개띠여갖고 조용필이랑 같은 연도거든.
자, 지금 451분이 맞춰주셨는데요.
그래갖고 2번인데 답이 2번인데 나는 어차피 틀렸으니까 너네한테 그 다른 길을 준 건데 이제 너네 이거 그만하고 이제 니네는 이거 잼라이브를 이제 그만하도록 하자.
자, 일단 스티비 원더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일단 우승자는 결정이 됐습니다. 자, 오늘 가수 조용필의 나이를 또 모르시는 분들
너네는 재능이 없다 보니까. 월수금반 애들은 우승이 허다해. 우승이 허다해. 하면 우승이야, 하면. 걔네들이 내 말을 잘 들어. 근데 너네는 내가 이렇게 해도 뭐 도와주지도 않고 눈이 다쳐도 도와주지도 않고 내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도 않잖아. 그럴 거면 이 수업을 왜 들어? 한국지리 인강을. 너네 엄마한테 전화해서 니네 맨날 허구는 잼라이브 한다고 다 전화해서 엄마한테 말할 거야. 그 너도 너네 엄마한테 나 문쌤 한국 그 잼라이브 한다고 얘기해. 그 둘 다 잘리면 되지 뭐. 나는 그냥 월수금 반 애들하고만 하면 되는 거고, 화목토 반 애들은 너네는 그냥 잼라이브 말고 그냥 딸기잼이나 먹어라. 또 얘들아, 핸드폰 선생님이 핸드폰 켜두지 말라 그랬지. 너는 선배 핸드폰 때문에 인생 다 망했다고. 선생님 오늘 이렇게 된 거 이해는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냐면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한 게 있긴 하니까.
저는 여러분의 잼누나 잼언니 김연아입니다.
근데 이게 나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9시 잼라이브를 잊지 않고 현재 100만 명이 넘어가신 분들이 제깍제깍 아주 재빠르게 들어와.
너네 그 기출문제도 가져왔어야지. 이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멀어 대학 떨어진다 너.